주변 사람들이 내 말에 건성으로 대답하거나 대화가 길어질수록 자리를 피하는 느낌을 받은 적 있으신가요? 나는 좋은 뜻으로 하는 말인데 라고 억울해하지 마세요. 진짜 어른의 무게는 입을 열 때가 아니라 입을 닫을 때 완성됩니다. 어딜 가나 대접받는 어른이 되고 싶다면 오늘부터 딱 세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첫째, 내 왕년 이야기는 묻기 전엔 절대로 꺼내지 마세요. 과거의 영광은 당신의 추억 속에서만 빛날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남들이 궁금해하지 않는 성공담을 늘어놓는 순간 당신의 현재는 초라해지고 사람들은 귀를 닫습니다. 침묵하는 과거는 신비롭지만 나열하는 과거는 소음일 뿐입니다. 둘째, 상대의 고민에 답을 주려 하지 말고 맞장구만 치세요. 자식이나 젊은 친구가 고민을 털어놓을 때 그건 이렇게 해야지라고 가르치지 마세요. 그저 그랬구나, 참 고생 많았겠다라며 고개만 끄덕여 주세요. 해결책은 그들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정말 필요로 하는 건 당신의 지시가 아니라 당신의 따뜻한 공감입니다. 셋째, 비판하고 싶을 땐 한 박자만 참으세요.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봤을 때 즉시 혀를 차거나 지적하지 마세요. 그 말 한마디를 참는 순간 당신은 까다로운 노인에서 속 깊은 큰 어른으로 변합니다. 지적하지 않아도 상대는 당신의 눈빛에서 이미 무게감을 느낍니다. 말을 줄이면 실수가 줄어들고 실수가 줄어들면 품격이 올라갑니다. 당신이 침묵할수록 당신의 한마디는 더 비싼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목소리가 커서 귀를 기울이는 게 아니라 당신의 인격이 깊어서 당신의 입술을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에 공감이 가셨다면 영상을 두세 번 더 보면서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